라임프렌즈 당나귀와 귀뚜라미 어느 한적한 동물마을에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 당나귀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아, 높고 아름다운 가을 하늘! 날씨가 정말 좋다. 오늘은 어떤 노래로 하루를 시작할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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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안타깝게도 당나귀는 노래를 잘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아, 이게 무슨 소리야? 그만해. 아미안 아, 다른데 가서 연습할게. 당나귀도 자기 노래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잘 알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노래를 잘할 수 있을지 매일 고민했죠. 그러던 어느 가을날, 당나귀의 귓가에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려왔어요. 기뚤, 기뚤. 기뚤, 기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우와, 너무 아름다워. 당나귀는 소리가 들리는 수풀 쪽으로 몸을 기울였고, 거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귀뚜라미들을 발견했죠. 기뚤, 기뚤. 귀뚜귀뚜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게 너희들이었구나. 아, 깜짝이야. 너희 목소리 정말 예쁘다. 흠 그런 소리 많이 듣지. 그럼 그럼. 우리 귀뚜라미들은 가을을 알리는 가수거든. 당나귀는 귀뚜라미의 아름다운 목소리와 멋진 노래 실력이 너무나 부러웠어요. 저 그런데 말이야. 나도 노래를 잘하고 싶어서 그런데 뭘 먹으면 그렇게 노래를 잘해? 어, 우리가 먹는 게 있긴 한데. 귀뚜라미의 말에 당나귀는 큰 귀를 쫑긋 세웠어요. 하지만 넌 못할 텐데. 그래, 당나귀는 머리지. 어, 아니야, 나도 할수 있어. 제발 가르쳐줘. 당나귀의 제촉에 귀뚜라미들이 말했어요. 음. 우리는 맑은 목소리를 갖고기 위해서 꼭 풀잎에 맺힌 새벽 이슬을 마시지. 새벽 이슬? 귀뚜라미의 이야기를 들은 당나귀는 그날부터 매일 꼭두 새벽에 일어나 풀잎에 맺힌 이슬을 찾아다녔어요. 나는 몸이 커서 그런지 적은 양으로는 효과가 없네. 에이, 더 열심히 이슬을 찾아야겠다. 당나귀는 그날부터 밤이고 낮이고 이슬만 먹었지만 목소리가 맑아지지도, 노래 실력이 늘지도 않았어요. 대신 점점 말라가고 힘이 없어졌죠. 당나귀야, 어디 아파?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 아니야. 괜찮아. 아, 근데 내 목소리 좀 예뻐진 것 같아? 아, 글쎄. 아, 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다시 들어 봐. 아. 아... 사귀는 자기 몸이 상하는 줄도 모르고 이슬만 먹는 생활을 계속하다 결국 쓰러져 병원에 실려가고 말았어요. 음, 영양실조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먼. 귀뚜라미가 이슬만 먹는다고 해서 저도. 귀뚜라미를 따라하다 죽을 뻔한 당나귀를 보고 의사 선생님이 혼을 내셨어요. 에이잉잉. 당나귀가 이슬 먹는다고 귀뚜라미가 될 리가 있나? 남의 것을 부러워만 하다가는 지금 네가 가진 것까지 잃게 될 거야. 심하면 다시는 노래를 못할 수도 있어. 어, 그 그건 안 돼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들은 닭나귀는 앞으로는 남을 따라하지 않고 대신 더 노력해서 개성 있는 가수가 되기로 마음 먹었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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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다고 노래를 잘하게 된건 아니었지만요.